네, 정말 부끄럽습니다. 국회의원의 이, 이 의무와 역할이 어, 정말 선점 이 정말 비상 계획에 이 국회는 선전포고나 죄양 및외국군의 주둔 또 전쟁 비용 등의 추경을 위해서 본회의장이 모집 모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당사에 가 있는 건 도저히 이해가 안, 안 되고요. 어, 내란에 동조한 것으로 보이는 18명을 제외한 많은 분들이 동료 국회의원인지 사실 저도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부끄럽습니다 어, 이 김선호 장관 대행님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방금 제가 질의과정에서 내용을 좀 정정하고 싶은데요 위원장님 장례 정돈 좀 해주십시오 방, 방금 질의과정에서 홍창식 예, 법무실장이 3월 28일에 만났다고 제가 질의를 드렸었는데 어 사실관계 좀 정정하겠습니다. 하도 제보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김상환 장군입니다. 김상환 장군 법무 14기 이분이 안 윤비나 대령과 함께 여인현 방첩사령관 만났다고 합니다. 이 부분 확인하셔서 왜 4월 말로 예정된 방첩사 법무실장에 대한 내정이 이렇게 좌지우지 미리부터 움직였는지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그리고 방금 이~ 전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사실 이게 전원이 아니고 제보가 상당히 구체적인 정황과 근거를 가지고 사실 관계자 발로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현역 의원들 현역 블랙 요원들의 복귀뿐만 아니라 퇴역 요원들 또 예비군 요원들 등도 좀 확인해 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무기를 소지하고 있다, 그까지 지금 제보가 아주 구체적으로 들어왔고 국가 주요 시설에 대한 테러까지도 얘기 나왔고요, 주요 정치인에 대한 테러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정말 그런 비극적 일은 발생해서는 안 되겠지만 국가 주요 요인이라든지 국가 주요 시설에 대한 테러가 있다면 정말 대한민국이 너무 불행한 거 아니겠습니까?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예, 단은는 예. 뭐 사실 관계에서 제가 네. 아까 말씀드린 걸로 제가 ]겠습니다. 확인한 사실이고 그렇겠습니다. 예. 법무부 장관 대행님, 아 네. 그 지금 제가 12월 18일날 대검 과학사부와 국가 디지털 포렌식 센터 관련된 12월 2일, 3일, 4일 출퇴근 기록 달라고 했는데 미제출하셨어요? 아, 네네. 네. 예, 좀 빨리 제출해 주시면 안 되나 이거? 이게 지금 음, 그 공무원 네. 출퇴근 기록을 제가 이렇게 사정해서 받아야 됩니까? 예, 고한번 제가 다시 한번더야 예, 진짜 그, 마지막 예, 살펴보겠습니다. 제출 요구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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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린거 아닙니다. 예, 저도 제보 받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예, 그 다음 공수처장님, 그어 어제인가요? 잠깐 그 CCTV 앞세기 영장 받으셨죠? 네. 예, 그 안과와 관련된 내용 중에 4일 저녁 CCTV도 받으셨습니까? 그 부분 지금 어, 저희들 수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2, 3, 4일 다 확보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개업 당일 날 김건희 씨가 오후 6시 25분부터 9시 30분까지 방독만 성형과 갔던 거 의혹 그 폭로를 했는데 또 모을론사에서 CCTV 영상까지 다 정확하게 카니발 두대 차량 다 제가 다 차량 번호까지 네. 확인해서 줬고요. CCTV 확인한 결과 맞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목격자의 진술이었고요. 어, 이 사이에 어, 일반적인 시술과 그러니까 이, 이 일반적인 시술 처음으로 받는 분들은 세 시간 정도 걸려도 성형외과 의사가 세 시간씩 시술할 건 없습니다 거의 리터치 수준이기 때문에 뭐한 시간이나 삼십 분 이내면 끝나고요 어 정말 프로포폴 등의 불법 약물 의혹이거나 아니면 그 병원에 있는 증거 인멸 우려가 있습니다 박동만 원장에 대한 신병 확보 검토하셨습니까 이번 상당히 많은 또 제보과, <laughs> 제보와 의, 의혹이 있거든요. 네. 박동환 원장에 대해서도 신병 확보하시고요 이미 지금 중국으로 도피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네. 그런 내용 알고 계십니까? 네, 검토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아마 또 아마 새롭고 놀라운 일들이 많이 알려질 거라고 봅니다. 또 하나 지금 제가 공식적으로 제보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경호처장인 박종준님 현재 윤석열 씨가 여러 군과 검찰 경찰 다 비어폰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경호처장에게 비아폰 기록 남아있는 서버를 삭제하라고 지시했다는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수사에 필요하면 협조 요청할 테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뭐, 국정군 특전사령관과 뭐, 여러 조지호 청장 등에게 증거인멸 지시하고 있는데, 비아폰, 지금 군과 관련된 비아폰 서버는 확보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경호처 관련된 비아폰, 아직 서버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 빠르게 압수색해서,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실제 지시를 내렸고 거기에 대해서 거부한 것까지 전 제보 받았습니다. 관련자에 대해서 저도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러니까 경호처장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이 여러 증거 인멸에 대한 명백한 사유와 어, 내부자 또는 제보자 정말 양심 고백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보를 하면서도 매우 두려워합니다. 어, 실제로 아주 어, 상당히 지목받거나 어 지칭돼서 어, 뭔가 약간 배제되거나 불익 불익 아주 구체적으로 기 불익은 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그게 특정되거나 그걸 인정하는 꼴이 될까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수처가 빠르게 좀 하셔야 된다 보는데요. 지금 이 대통령실에도 개엄 자료보전 요청을 하셨는데 증거보전 요청을 하셔서 제대로 확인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니까 자꾸 다른 위원님들이 얘기하시는 게 저희는 또 사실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리고 많은 이런 제보들이, 어, 실제 본인이거나, 진짜 관계자 발로 이렇게 제보가 들어오면 저희가 신뢰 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검증 과정에서, 어, 정확하게 이경호차 차량, 혹은 뭐 어떤 차량 등을 번호, 차량 넘버까지 다 넘겼는데, CCTV 확인을 했더니 그 차량 번호까지 맞으면 저희가 어떻게 신뢰 안 하겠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수사 의지를 밝히지 않으신다면, 정확하게 저희에게 국민들께서 불안해 하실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 증거 임의 우려라든지 도주라든지 어, 여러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빠르게 제대로 좀 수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 유념하겠습니다. 예, 정말 뭐 이게 다 확인이 진짜 저희가 감당이 안될 정도로 지포가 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과 우려하고 계시고요. 어, 이런 부분에서 공수처장께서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